내가 크게 잘못한 거냐?
아니 그러니까 제가 뭐 형한테 잘못했다 잘했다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빌려서 그렇게 될 수도 있지. 그럼 상대방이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떡하라고.
아니 그 상대방이 그렇게 한 게 형이 안 그런 상황을 만들 수도 있었는데 이미
왜 그래?
아, 그렇게 상황이 벌어진 걸 내가 어떻게 하라고 그러면은.
상황이, 아니 그거 벌어졌으면은 제가 이게 피해를 입은 상황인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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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 이게 뭘 또 피해를 입었다고 그래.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어.
제가 무슨 코스프레를 했어요. 그 있는 그대로 말씀드린 건데
아, 왜?
솔직히 별건 아닌데 내가 얘 오버워치 아이디를 빌려서 했어. 근데 이제 누가 욕을 하더라고. 그래서 나도 그냥 같이 했지. 근데 그걸로 정지를 먹었는데 그걸로 개지랄을 떨잖아.
이게 내가 잘못한 건 아니잖아.
그럼 야, 그럼 이게 뭐.
아니, 오버, 오버할 수도 있지 뭘. 됐어, 뭐 이런 거 같다 그래, 게임에.
아니, 그럼, 그럼 내가 잘못한 거냐고 이게.
그럼 제가 잘못한 건가요?
그럼 내가 잘못한 거야?
아니, 아, 아니, 아이디를 하나 더 빌려서 하면 되잖아.
그러면 아,
뭘 그거 갖다 그래. 아니, 그러니까 정지.
아니 그러니까 얘, 얘 아이디 정지 먹어서 지금 나한테 그걸 따, 따지는 거라니까.
아이디가 하나밖에 없는데 그럼 나는 게임을 어-
그래, 근데 그거 네가 잘못한 건 맞아.
내가 뭘 잘못했어?
아, 얘 아이디인데 어쨌든 네가 정지를 먹은 거 아니야.
뭘 또 말을 그렇게 해. 내가, 내가 뭘 잘못했는데 형, 형이 봤을 때는.
아, 그러니까 정지해, 진짜로. 아니, 정지를 먹은 거 아니야, 어쨌든. 얘 아이디 하나인데.
아, 그러니까 정지, 그러니까 정지를 먹어서 내가 미안하다고 했어. 근데도 지랄을 하잖아.
아, 얘는 화낼 말, 낼만 하지, 그래도.
이게 왜 화를 낼만 하냐고 내 말은. 내가 미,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잖아.
그러니까 얘 아이디잖아. 근데 어쨌든 네가 빌려서 쓴 건데 그걸 정지를 먹었으면 기분 나쁠 만하지. 맞잖아.
저도 승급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그러니까 그래, 그래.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편드는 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같은 세긴세라고 편드는 거네. 같은 팀원이라고.
에이 형 갑자기 또 에이.
그래도 게임에서는 또 그럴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은
형, 내가 엊그저께 삼십만 원 빌려준 거 한 달 때 말고 지금 줘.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 줘. 지금 줘.
아니 그 얘기가 여기서 왜 나와 갑자기.
아, 줘. 나 필요해서 그래.
아니 누구 아니 누구 편을 드는 게 아니라,
형이 바, 판단했을 때 내가 크게 잘못한 거냐고. 아니잖아.
그러니까 물론 너도 잘못을 한 거야.
어떤 아이디를 빌려준 게 내가 잘못한 거라고?
왜 아이디를 왜 빌려줘? 왜 빌려주냐고. 네 아이디면 네 아이디를 잘 간수를 했어야지.
아니 형 갑자기 또 뭔 소리야 형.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생각해보니까 아니 주는 것도 잘못이고 정지를 먹게 한 것도 잘못이고 어쨌든 서로
아니 생각해보니
아, 그러니까 왜 또 내 잘못인데
아니
서로 아니 그러니까 서로 그냥 오십 대 오십이라고.
그게.
아니 빌려준 게 내 잘못이 오십 대 오십이라고 이게?
어쨌든 빌려줬잖아.
아, 야, 이거 정확하게 하고. 맞잖아. 용이 형 봐봐. 네 잘못이라고. 그러니까 내가 크게 잘못한 거 없다고 하잖아 지금.
아니 내가 그럼 내가
아니 그러니까 너도 빌려줬음으로 인해서 얘가 정지를 먹 어쨌든 빌려준 거잖아 너도.
아니 빌려줬으므로, 아니 그러니까 빌려달라고 했기에 그래가지고 내가 빌려준 것 뿐이야.
아니 그러니까 했음으로 아니 그러니까 지금 잘잘못을 따지자는 건 아닌데
<laughs> 근데
아니, 그러니까 형이 봤을 때 그래 봐봐.
그래도 네가 빌려줘.
네가 네가 잘못한 거라고 하잖아.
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
갑자기 형 현홍이 형을 편 든 게 말이 이게 너무 말이 안 되지 않아?
아니 그러니까 솔직히 이게 누구 편을 드는 건 아니야. 근데 지금 네가 들어봤을 때
아니 아까 처음에 들어봤을 때는 현홍이 형이 잘못한 거라고 형이 인정을 했잖아.
처음 어 처음에는 그랬어.
그래, 근데 다 자초지경 듣고 하니까 네, 내 잘못이 없다고 하잖아 지금.
어 근데 근데 듣고 보아하니 이게 지금 어 이게 <laughs> 여기가 잘못된 게 왜냐면 빌려줬잖아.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상황이야. 빌려줬기에. 근데 갑자기 들어갔는데 이게 정지를 당했는데 어떻게, 그러니까 아무리 따져봐도
그러니까 빌려준 사람이 잘못을 한 거라고. 왜 빌려주냐고.
빌
그랬대잖아. 그럼 뭐, 나 그니까 난 잘못이 없는 거야.
어, 네 아이디를 왜 빌려줘?
내 아이디를 빌려줬는데 내가 잘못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왜 빌려주냐고 그러니까 태길아.
아니 빌려달라고 했기에 빌려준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했기에 빌려줬지.
왜, 왜 이렇게 말대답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했음으로 정지를 먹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왜 말을 이상하게 해.
어, 형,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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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는 좀 너무, 너무 서운하려 그래, 형.
아니 서운한 게 아니라 내가 누구 편을 드는 건 아니야. 빌려준 사람도 잘못이고 정지를 먹게 하는 것도 잘못이다.
아이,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는데?
서로 잘못을 했어 경험 안 그래?
뭔 잘못을 했는데 내가? 내가 뭔 잘못했는데? 말해봐봐.
어쨌든 자,
나는 뭔 잘못을 했어, 진짜?
아, 형, 그럼 지금 핸드폰, 핸드폰 카, 카카오톡에 붙여.
야, 야, 봐봐. 봐, 아니,
붙여. 붙이라고. 붙이라고 돈. 아니면.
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형, 형, 누구 편 들지 마. 정확하게 얘기해.
아,
대신에 돈 빨리 붙이고.
알았어. 정지를 몇, 몇, 그 언제까지인데?
삼십 일이래.
너 게임 좀 그만해. 너 게임 좀 그만해. 그리고 어?
너 근데 정신 되긴 했어.
너, 너 생각해보니까 너 그때도 우리 회의하거나 아니면 뭐 좀 너 뭐 계속 막 게임하고 그러지. 근데 형이 막 뒤에서 뭐라 그래? 어? 게임 좀 그만하라 그러지.
갑자기, 갑자기 무슨,
너 이왕 이렇게 된 김에 게임 진짜 하지 마.
내가 뭐 금쪽이야?
정지를 먹었으면 그냥 그냥 내비둬.
하루에 삼십 분에, 하루에 사, 머리 좀 쿨링 시키려고.
그러니까 아니 삼십 분을 떠나서 벚꽃이 있는데 왜 쿨링을 여기서 저기서 안에 짱 박혀갖고 게임을 해?
벚꽃이랑 쿨링이랑 또,
어?
아,
아니, 갑자기 현홍이 형 편을 드냐, 형.
형, 내, 내 켜놓은 편 드는 게 아니라 켜놓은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얘기,
아이, 이건 아니지. 에이.
편드는 게 아니잖아, 이건 지금.
얘기가 지금 그렇잖아.
아니, 무슨 과실이, 무슨.
그 정지 먹은 거 그게 왜, 야, 야, 그게 그렇게 뭐 승질낼 만하냐?
무슨 과실이야. 과실을 왜 따져, 지금.
그게 정지 먹은 게?
오늘은 좀 쉬었다 하자. 지금 촬영이고 나발이고 나 지금 이거 좀.
아니, 그러니까 회의 하자고. 그러니까 뭐 또
아니, 회의는, 회의는 아까 했고, 아, 나 조금 너무 좀 북받쳐서 오늘 촬영은 좀 세긴 세.
복 많이 받고 그러니까 아, 알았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북을 지금.
복받친다고 복이 아니라.
어, 아니, 그러니까 차라리 아니, 아니 좀 이해해.
아, 아니, 아니, 아니야.
그러니까 이해해 그냥.
그냥 오늘은 좀 쉬자.
아니,
아, 쉬어. 뭐, 나 어차피 뭐, 난 생긴 쇠도 아닌데, 뭐.
근데 너도 어? 막말로 이렇게
아,
막말이야.
너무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닌 거야. 뭔 말인지 알아?
난 아무것도 안 했어, 형. 야, 그 미안해.
아, 아니 그 태길이가 이런 얘기 한 적 있어?
라고 했다고.
얼마나 섭섭했으면 얘가 이러냐.
아니, 야, 게임이 중요해. 그럼 뭐 사람 관계가 중요해.
어쨌든 네가 게임을 해갖고 정지를 먹은 게 잘못인 건 잘못인 거야. 그러면 <coughs> 야, 얘가 그럼 이렇게까지 해?
왜 또 내 잘못인데, 이게.
하루에 게임 삼십 분 한다는 거 스트레스 받으려고 좀 한다는 건데 그거를 네가 정지 먹게 하면 얘 그러면 삼십 분 동안 뭐 하냐?
아, 형, 지금 붙여줘.
네가 게임 속에 들어가서 오버워치를 할 거야? 뭐야? 애플워치를 할 거야?
형, 지금, 지금 돈 붙여줘.
그 얘기가 왜 나와? 아니 그러니까
그 얘기가 왜 나오는 게 아니라, 나 지금 돈 쓸 데가 있어서 급하게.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알아 아니 그러니까 알았고 그러니까 서로 좋게 좋게 하라고.
아 오늘 생인스 촬영은 조금
아니 그러니까 서로
아니, 그러니까 누가 잘못한 거냐니까?
쉬었다가 내일 하자.
잘잘못을 따지자는 건 아니잖아. 내가 나 내가 삼자 입장으로 봤을 때는 태길이가 잘못을 했어.
잘잘못을 따져야 될 것 같아, 지금. 그래야 내가 사과하든 얘가 사과하든 사과를 할 거 아니야. 그럼,
어?
맞잖아!
잘못을 한 건 맞는데 근데 또 태길이 또 탓은 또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온전히 그러니까 너가 빌려준 건 잘못인 건 그러니까
돈 붙여, 형. 형, 형,
촬영은 그냥 내일 하고 오늘은 조금 우리 좀 안정 좀 취하자.
붙이라고. 그러니까
나 이, 이대로 감정은
이게 말이 그러니까 정확히 어떻게 된 거야?
형, 돈, 돈, 돈 붙여줘.
아
너가 태길이를 아이디를 빌려달라고 했었어?
어, 빌려달라. 얘가 그 흔쾌히 빌려준 거야.
그러면 거기서 네가 잘못된 거야. 빌려 그러니까 웃으면서 빌려준 거야?
흔쾌히라뇨.
아니면 무표정으로 빌려준 거야? 그러니까
전화로 했는데 어떻게 웃음 표정이 보여요?
그러니까 어쨌든 네가 아이디를 쳐주고 비밀번호까지 준 거잖아.
웃는 목소리였잖아.
준 거지.
그러니까 그러면 네가 잘못을 한 게 맞아. 그걸 왜 빌려준 거야?
그래, 네가 잘못한 거라니까.
아니 왜 빌려준다는, 빌려준 사람이 또 잘못을 했다는 얘기가 또 왜 나와?
아니 아니 얘가 또 오늘 회의를 또 못한다.
돈 얘기하다가.
아, 그러니까 형, 잘못한 사람만 그냥 얘기해. 그러면 얘기 끝나니까.
얘기할게. 사십팔 대 오십팔이야. 응?
아씨,
그러니까 네가 조금은 그래도 빌려줘.
그래, 네가 좀 많이 잘못했다고.
나 진짜, 아, 나 지금 울 것 같아서 그래. 아, 이건 아니잖아.
현홍아, 그럼 오늘은 좀 사과하고
용이 형이.
내가?
좋게 좋게.
내가?
아니 저 형으로서 네가 또 좋게 좋게 하고 그냥 좋게 끝내자. 뭐 이거 뭘 뭐라고?
아니 아무리 현홍이 형이 뭐 친해도 그렇지 팀원한테 그러냐.
알았어. 형이 윙크하니까 그럼 내가 그냥 사과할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윙크하는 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아니 여기 뭐 벚꽃 들어가.
막내, 아 윙크했어? 야, 방금 여기서 나한테 윙크하다가 이제 또 형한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
저기서 윙크를 했다고?
윙크하고. 와,
윙크를 안 했고 아니
윙크를 왜 얘한테?
아니 뭐 가수 윙크야?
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서로 화해하고 그러니까 벚꽃 사진 한 번만 찍고 그러면은 어 태길이가 조금 더 잘못하긴 해.
알았어. 그러니까 누가 잘못한 거야?
아,
그렇지? 오케이, 화해.
그러니까 그럼 어, 맞 아니 태길아
사십팔 대 오십이는 아니지 사람아.
아 그러니까
형!
팀원 편을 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형!
아니 그러니까
그리고 내가
막내 편을. 아 이거 나요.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알았어. 아이들 아 알았어. 아
에, 뭐를 뭘 잘 얘기해.
내가 얘기할 테니까
돈 붙여.
다음에 잘 얘기할게.
지금 뭐라고 했어?
돈 붙이라고.
아니 아니 아이 뭘 윙크를 해.
또 윙크했지? 또 윙크했잖아 또!
형! 야! 이 형이, 야, 너가 잘못했대!
아니 하지 태길아.
아 이건 아니지. 네가 형이냐?